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알고리즘 강의를 담당하게 된 Lectopia의 정혜경 강사입니다. 자, 문제 해결을 위해서 꼭 필요한 알고리즘 개념을 이론적인 배경부터 아주 쉽게 실제 코딩까지 재밌게 강의해 보려고 합니다. 자, 첫 강의부터 마지막 강의까지 함께 열심히 해주시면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코딩 능력이 많이 향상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열심히 해주실 것을 제가 믿어 의심치 않고요. 자, 첫 강의부터 보도록 할까요? 자, 오늘은 Big O 표기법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알고리즘이라는 것은 무엇인지, 자, Big O 표기법의 다양한 내용들을 살펴보고요. 실제 내가 작성한 프로그램의 성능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테스트 코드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 한번 실행하면서 코드 분석까지 같이 해보도록 하죠. 자, 알고리즘이란, 알고리즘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명령들로 구성된 순서화된 절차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입력하고 입력된 정보를 어떻게 처리하며, 자, 처리해서 얻어진 데이터를 어떤 형태로 출력, 표시하는가 등을 기술하는 것이 바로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문제를 딱 만났을 때 어떤 알고리즘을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프로그램의 효율이 많이 달라지죠. 실행 속도가 많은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자, 이때 알고리즘의 실행 속도를, 즉 시간 복잡도를 계산하는 것이 바로 이제 Big O 표기법인데, 자, 이제 Big O 표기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Big O 표기법은 알고리즘의 시간 복잡도를 표기할 때 사용한다. 자, 시간 복잡도라는 것은 작성한 코드의 수행 시간이 얼마나 소요되는지를 예상할 때 사용을 하고요. 자, 실제 그 프로그램에서 입력되어서 처리되는 데이터의 크기에 대해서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를 나타내는 방법이다. 자, 이때 최대 시간을 계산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 시간이 아니라 최대, 즉 최악의 경우라 얘기할 수 있겠죠. 최악의 경우 얼마만큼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음을 계산해내는 것이 바로 시간 복잡도이다. 자, 시간 복잡도를 계산하는 기본 방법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for문의 반복 횟수로 확인해요. 그래서 1부터 n까지 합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for문을 n번 반복하는 경우를 Big O 표기법으로 표기하면 ON이라는 표기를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만약에 100만 번 도는 for문이 있다. 그러면 자, O에 100만이라는 형태로 표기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Big O 표기법에 이거 외에 다양한 어떤 표기법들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O1이라는 표기법이 있는데요. 자, 여기에 상수 시간이 걸리는 표현이 되어 있네요. 자, 이 얘기는 내가 처리할 데이터의 개수가 증가해도 시간에는 변화가 없는 경우의 표기입니다. 즉, 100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 1분이 걸렸으면 데이터가 200개로 증가해도 여전히 1분, 그러니까 데이터가 늘어났다 그래서 시간이 늘어나지 않는 걸 말하죠. 즉, 정해진 시간 상수, 그러니까 상수 시간 내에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자, 그런 경우가 어디 있어요, 강사님? 그러시면 스택에 데이터를 추가할 때요. 스택에 데이터 우리 추가하는 거 push한다고 얘기하죠. 자, push할 때는 스택에 top이 가리키는 위치에 데이터를 무조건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스택 내 데이터가 기존에 뭐 100개가 들어가 있든지 200개가 들어가 있든지 10,000개가 들어가 있든지, 자, push할 때에는 아무런 성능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100개 들어가 있는 스택에 push할 때나 10,000개 들어가 있는 스택에 push할 때나 똑같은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죠. 자, 이런 경우를 우리는 자, O의 자, 상수값으로 표기된 1 이런 Big O 표기법을 사용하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O log n이라는 시간 복잡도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데이터의 개수가 증가할 때 시간이 덜 증가하는 경우를 표기하는 것인데요. 자, 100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 1분이 걸렸다면 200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 2분이 걸리는 게 아니라 그거보다 적은 시간인 1분 30초밖에 걸리지 않는 경우를 말한다. 자, 예로 이진 트리에서 탐색을 할 때, 자, 내가 탐색할 노드의 개수가 2배로 증가하더라도 Big O 개수는 1, 2회밖에 늘지 않으므로 시간이 2배가 아닌 2배보다 적은 시간으로 늘어나게 된다라는 얘기죠. 자, 이럴 경우를 우리는 O log n이라는 표기법으로 표기하게 되어 있고요. 자, ON이라는 표기법이 있습니다. 앞에서 봤던 표기법이죠. 자, 개수가 증가할 때 시간도 비례하게 증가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자, 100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 1분이 걸렸어. 그렇다면 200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는 2분이 걸리는 것을 말하죠. 자, 개수가 늘어난 만큼 정확하게 시간도 비례해서 늘어나는 경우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배열의 모든 요소를 출력하는 코드는 정확하게 데이터의 개수에 비례할 수밖에 없겠죠. 200개의 데이터를 출력하는 코드하고 자, 100개를 출력하는 코드는 당연히 2배 차이가 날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경우 바로 ON이라고 표기하고요. 자, 앞에서 설명드리지 않았던 내용이 하나 여기 추가가 됐네요. 자, ON의 그 시간 복잡도에서는 자, 1초 안에 몇 개까지 처리할 수 있냐면 1억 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 즉 for문 안에서 for문이 1억 번을 돈다면 그것이 보통 우리가 사람이 느끼는 사람의 시간으로 따졌을 때 1초가 걸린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1초일 때, 자, ON일 경우에 1억 개의 데이터를 처리한다라고 데이터의 개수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실제 여러분들이 알고리즘 대회 같은 데를 나가보시면 시간 제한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타임아웃 제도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고 자, 2초 안에 모든 실행이 끝나야 된다라는 이렇게 제한이 있는 경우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2초면은 2억 개, 2억 번, for문이 2억 번 이상 돌면은 2억 번을 초과해서 돌면은 얘는 타임아웃에 걸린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작성한 알고리즘이 Big O 표기법으로 ON인지, O log N인지, 뭐 아니면 O1인지 이런 것들을 구분할 줄 아셔야 되겠고, 내가 처리할 데이터의 개수하고 맞물려서 내가 작성한 알고리즘이 실행 속도가 최악의 경우 몇 초가 걸릴 것인가를 염두에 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자, 타임 아웃에 걸릴지 안 걸릴지를 판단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만약에 내가 처리할 데이터가 3억 개예요. 그러면 타임아웃이 2초예요. 2초 안에 이게 다 해결돼야 돼요. 그럼 ON이라는 이 기법은 사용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어디로 가셔야 돼요? O log n 기법이나 O 상수값에 해당하는 뭐 1, 5, 5, 1 이런 기법으로 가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요. 자, 그 다음 표기법을 보도록 할까요? 자, ON log n이라는 표기법이 있습니다. 자, 데이터의 개수가 증가할 때 시간이 2배로 증가하는 게 아니라 2배보다 더 많이 증가하는 경우를 말해요. 그래서 자, 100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 1분이 걸렸다면 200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 2분 30초, 30초가 더 걸리는 거죠. 자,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데 그런 경우는 뭐가 있을까? 자, 병렬, 병합정렬, 그죠? 그래서 merge sort라는 개념이 있죠. 자, 얘는 200개의 데이터를 정렬할 때 100개를 따로 정렬하고 그 다음에 100개를 따로따로 정렬한 다음에 이 100개와 100개의 데이터를 뭐 하셔야 돼요? 합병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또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자, 100개에다가 100개를 각각 sort해서 데이터가 늘어나면 2배 시간이 걸리는데 거기에다가 합병 시간이 거기에 더 추가되니까 2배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자, 이런 경우를 우리는 O n log n이라는 복잡도를 갖는다라고 얘기하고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1초 안에 n log n으로 처리되는 알고리즘을 수행할 때 최대 1초까지 걸리는 데 필요한 데이터의 개수는 500만 개입니다. 500만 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 1초에 처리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므로 500만 개가 넘어가는 뭐 예를 들어 1000만 개의 데이터를 1초 안에 처리해라 하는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n log n 기법을 사용하시면 안 되는 현상이 나타나겠죠. 저 뭘로 가셔야 돼요? ON의 기법으로 가던가 O log n 기법으로 가든가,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알고리즘의 성능을 바꿔서 다시 작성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자, 이런 점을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요. 자, 그 다음, 안 좋은 경우죠. 자, ON의 자승에 해당하는 Big O 표기법인데, 자, 개수가 증가할 때 시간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즉, 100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 1분이 걸렸어요. 근데 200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 2분이 걸리는 게 아니라 한 4, 5분쯤 걸리는 거죠. 자, 개수는 2배로 늘었지만 시간은 4배 이상 증가하는 경우를 말한다. 자, 어떤 경우? 거품 정렬이요. Bubble sort 할 때 100개의 데이터를 정렬할 때는 100 곱하기 100, 그래서 10,000번의 반복문을 수행한다면 200개의 데이터가 처리될 때는 200 곱하기 200, 자, 즉 4만 번의 반복이 일어나게 되죠. 4배로 시간이 걸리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자, 얘 같은 경우는 1초라는 시간을 놓고 봤을 때 1만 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 n의 자승 기법으로 처리할 때 1초 정도가 걸리게 됩니다. 자, 이 기준을 잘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요. 자, 이거 외에도 n의 뭐 3승, n의 뭐 4승 등등등등. 자, 기하급수적으로 더 많이 증가하는 경우도 있고요. 자, 기본적인 경우를 살펴봤고 이거 외에도 약간씩 변형된 기법들이 나오게 되는데, 자, 이 기본 기법들을 응용해서 여러분들이 계산해 내시면 되겠죠.
자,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Big O 표기법 기본 개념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 자, 이제 성능 분석 테스트 코드를 살펴보기 전에, 자, 성능 분석에서 실행 시간은 어떻게 측정되는가를 살펴볼까요? 자, 일반적으로 각종 프로그래밍 경시대회에서 측정되는 알고리즘의 성능은 실행 시간으로 결정이 되게 되는데, 자, 실행 시간이라는 것은, 자, 첫 번째, 실제 문제 알고리즘이 돌아가는 데 필요한 CPU time과 두 번째, 데이터를 입출력, IO, 입출력의 줄임말이 되겠죠. 입출력하는 시간이 합쳐져서 이 두 개가 합쳐져서 실행 시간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알고리즘 대회에 나가서 이게 제한된 타임, 뭐 2초 안에 이 프로그램이 끝나야 된다, 이런 식으로 제한 시간이 있을 경우에는 실제 알고리즘을, 자, CPU time을 잘 작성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입출력을 빠르게 할 수 있는 내용도 여러분들 좀 염두에 두시고 실제 코딩을 하셔야 된다는 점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 성능 분석 테스트 코드를 코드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코드가 바로 성능 분석 테스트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서 여러분들 한번 한 줄 한 줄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먼저 뭐 stdio.h는 왜 include 했는지 아실 것 같고요. 자, time.h가 있는데 얘는 자, 밑에서 clock이라는 함수를 쓰게 될 거예요. 자, clock이라는 함수는 현재 프로그램이 시작할 때부터가 1이에요. 예, 1부터 0인가? 자, 0부터 시작해서 자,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1, 2, 3, 4, 5, 6, 7, 8, 9 해서 증가하게 되고요. 자, 얘는 자, 실제 실행이 시작된 시점부터 자, 1000분의 1초 단위로 계산이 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밑에 쓰는 법은 이제 밑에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getSum1 함수가 수행되는 시간과 getSum2 함수가 시행되는 시간을 한번 실제 비교해 보는 프로그램이 되겠고요. 자, 이곳에서 알고리즘이 실제 수행되는 그 시작 시간을 저장하는 start time과 끝나는 시간을 저장하는 end time 변수 두 개를 선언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누적할 데이터의 개수를 입력하시오 해서 자, 1억부터 10억까지의 값을 입력하라고 메시지를 내주고 실제 입력을 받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작하는 거죠. 자, 여기에서 clock 함수를 부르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clock 함수를 불러요. 자, start time, getSum 함수가 실제 수행되기 전에 시작 시간을 호출해서 시작 시간을 계산해 오고요. 자, 그 다음에 end 끝나는 시간을 계산해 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end time에서 start time을 빼서 이렇게 출력을 해주면 자, 얼마의 시간이 걸렸다. 자, 이것은 1000분의 1 millisecond이다. 그래서 1000분의 1 시간이다 라고 이렇게 출력을 해주게 되어 있다는 얘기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getSum2 함수를 갖다가 호출해주기 전에도 start time, end time 해가지고 시간 체크해서 역시 두 개의 시간을 빼서 실제 이 함수가 이 알고리즘이 수행되는 시간을 출력해 주었습니다.
자, 두 개의 실행 시간은 많은 차이가 날 것이고요. 자, 이제 getSum1 함수하고 getSum2 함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볼게요. 자, getSum1 함수, 자, 전달인자로 n을 전달인자로 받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 long, long 타입 나와요. 자, 이것은 long, long int의 줄임말이죠. 예, 실제 C 컴파일러에서 제공하는 가장 signed형 중에 가장 큰 정수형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아마 마이너스 9경부터 플러스 9경 정도의 저장 범위를 갖고 있는 것으로 기억을 해요. 어마무시하게 큰 숫자를 저장하고 어마무시하게 작은 숫자를 저장할 수가 있죠. 자, 여기에서 res는 덧셈의 누적 변수라서 반드시 0으로 초기화가 되어 주어야 하고요. 자, 이제 for문이 돕니다. 자, 예를 들어 n에 1억이 전달인자로 날라왔다라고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i는 1부터 i가 n보다 작거나 같을 동안 그럼 1억 번도 1억 번. 자, 얘는 자, 이제 1억 번 반복이 실제 이렇게 반복되겠죠. 자, 반복이 되면서 자, 1부터 1억까지의 합을 res에다 누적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res가 일반적인 integer나 long형이었으면 이 값을 다 저장할 수 없었을 거예요. 자, 1억을 누적하면 이게 엄청나게 큰 숫자가 출력이 될 거예요. 그래서 계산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일반적으로 integer나 long 변수에다가 저장할 수 없어서 long long 변수로 선언해 주었고요. 자, 그 다음에 RS가 long long 타입이잖아요. 그래서 자, long long 타입, long long int 타입이라 얘를 출력하기 위해서 형식 변환 문자도 %LLD로 출력하는 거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요. 자, 그럼 for문이 1억 번을 돌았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리는 시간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밑으로 내려와서 자, getSum2라는 함수가 있는데 자, 얘는 똑같이 n을 1억이라고 받아서 for문을 안 돌려요. 자, 여기서 보면 여러분들 for문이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냥 계산해 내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n 곱하기 n 플러스 1 나누기 2한 값을 곱해주는 거예요. 자, n 값에다가 n 플러스 1 나누기 2한 값을 곱해주면 그게 바로 1부터 n까지의 합이 되겠습니다. 오, 강사님, 이게 그런가요? 라고 물어보면 그렇습니다. 이게 수학적인 개념에서 있는 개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알고리즘 문제를 풀 때는 그 수학적인 개념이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효율적인 코드를 작성할 수 있음을 여러분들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 강사님, 그럼 제가 이 강의를 듣기 전에 수학 공부를 먼저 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아니요 라고 답변해 드리고 싶지만 수학을 잘하는 것은 굉장히 유리해요. 수학 공부를 같이 병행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그럼 수학 공부를 다 하고 이걸 들을까요? 아니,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요. 예, 수학 공부 시간이 나실 때마다 수학 공부를 하시면서 알고리즘 같이 공부를 하시면 되겠죠. 근데 수학적인 공부, 수학적인 배경 없이 그냥 알고리즘을 무턱대고 공부하는 것은 이해하는 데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제가 강의하는 한도 내에서는 필요한 수학적인 개념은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저도 수학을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라서 어쨌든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당연히 for문 없이 도는 이 함수가, 이 getSum2라는 함수가 더 처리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겠죠. 자, for문을 도는 것과 for문을 돌지 않는 것 어느 정도의 처리 실행 속도가 차이가 나는지를 이제 실제 실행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실행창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적할 데이터의 개수를 입력하시오. 자, 1억부터 10억. 물론 작은 숫자를 입력해도 돼요. 예를 들어서 뭐 10 요런 거. 자, 그러면 여러분들 봐요. 실제 알고리즘 소요 시간이 차이가 없을 뿐더러 오히려 getSum1이 더 빠르게 나오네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알고리즘 실행 속도를 정확하게 체크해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실제 큰 값을 넣어서 얼마? 적어도 1억을 넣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자, 1억을 넣었습니다. 자, 실행 속도를 보면, 자, 합은 똑같은 결과가 나오죠. 이게 얼마입니까? 이게 얼마입니까? 엄청나게 큰 숫자. 우리 평소 읽어보지도 않았던 이게 5천조 5천만입니까? 자, 어쨌든, 예, 엄청나게 큰, 예, 결과값은 합은 똑같은 결과값이 나왔고요. 실행 속도 보세요. 자, getSum1 함수가 243ms가 걸렸을 때 getSum2 함수는 그냥 0 아니면 아까는 뭐 1도 이렇게 나왔었죠. 200분의 1, 예, 250분의 1에 해당하는 빠른 속도로 처리가 된다. 자, 그러면 어차피 똑같은 결과를 얻어낼 거라면 좀 더 효율적으로 빨리 처리되는 알고리즘을 썼을 때 우리가 이제 뭔가 실제 프로그램을 수행할 때 빠르게 수행되는 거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왜 게임 같은 거 할 때 총알이 평 하고 날아가야지 평 하고 날아가면 하나도 재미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알고리즘을 잘 작성하는 것이 얼마나 실제 프로그램 작성에 도움이 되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 정도의 시간, 속도 차이가 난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 코드는 자료실에 올라가 있으니까요. 실제 다운로드 받으셔서 한번 같이 테스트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첫 강의에서 다양한 개념들, 뭐 Big O 표기법, 알고리즘은 무엇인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어떻게 유익하셨나요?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또 알고리즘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재귀호출 기법에 대한 내용을 강의를 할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자, 다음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고요. 자, 오늘 첫 강의 수고 많으셨습니다.